니 그것도 모르나? 그런 신선생은 끝이에요. 손 놓으세요. 미안하지만 손 놓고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초심당입니다.
네. 선생님, 최근에 선생님도 좀 길을 잃고 방황하시는 제자분들 좀 상담을 많이 하셨잖아요.
음. 예. 예, 예. 음.
좀 방황을 하고 계시는 제자분들, 뭐가 문제인 건가요?
음. 어, 뭐가 문제냐면, 처음에 우리가 신굿을 딱 받고 나면 제자분들은, 애동님들은 모든 게 끝나는 줄 알아요.
네.
선생님을, 올바른 선생님을 만났다면 제자의 길을 가는데 방탕하게 갈 수가 있을 거예요.
네.
근데 대부분 지금 선생님들이 어, 저도 뭐 유튜브도 보고, 음, 티비도 이렇게 보지만은 백 퍼센트의 선생님은 없는 것 같아요.
음.
어, 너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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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그래도 힘든 애동들을 너무 힘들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선생님들의 자격이 없는 분들이 너무 많고, 그리고 애동들이 길을 못 찾아서 헤매는 거는 제대로 된 선생님을 못 만나서 그래요. 신, 신부모님을 못 만나서 신굿을 하고, 음, 그게 모든 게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또 부모님하고 인연이 끊겨갖고 또 다른 사람 찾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결국은 어떻게 돼요?
네.
신용불량자가 돼요. 돈이 없잖아.
네.
그러다 보면 혼자예요. 혼자. 덩그러니 혼자 남잖아. 혼자 남다 보면 신당에 앉아 기도를 해도 뭐가 뭔지도 한 개도 모르고, 내, 내가 왜 이럴까, 잘못됐나 헤매고 있어요.
음.
지금부터 헤매지 마세요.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고요. 정말 지금 구석구석에 유튜브 다 찍는다 그래서 다 이거 아니에요.
그쵸, 그쵸.
어, 저도 이거 아니, 아닙니다. 아니에요. 근데 구석구석에 소리 소문 없이 계시는 분들이 진짜 배기가 정말 많아요. 정말 선생님들이. 그런 분들은 앉아서 제자가 어떤 분이 오시는지, 어떤 장군님이 오시는지, 어떤 신령님이, 신장님이 오시는지 그거를 신명을 내려줄 줄 아는 선생님이 진짜 백이 선생님이에요. 야, 니 어느 장군 들어왔으니까 장봐라, 대접해라. 천왕이 막혔다, 장봐라. 이래야 된다. 그런 거, 그런 말씀하시는 분은 죄송하지만 신부모의 자격이 없어요. 어쨌든 힘든 제자를 어쨌든 하나라도 더 가르쳐 갖고, 그죠?
네.
일으켜 세우는 게 신선생님이지. 어, 유튜브에 잘 나가는 선생님 찾아가 몇 천만 원 주고 가리고 대가 또 안 돼가 또 다른 데 가가 가리고 대가 또 엎어지고 엎어지고, 이제는 그런 방황을 하지 말고 제가 하나 가르쳐 줄게요. 신당에 딱 앉아갖고 기도를 해보고 어느 분이 오신다고 느낌 있으면 그 신임한테 물어보세요. 어머니, 제가 기도를 하니까 어느 분이 오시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누군지. 애동들 몰라요.
네.
물어보시고 그분이 제대로 가르쳐 주시면 정말 진정한 분이고, 야, 어느 분 오셨으니까 일해라.
니 그것도 모르나? 그런 신선생은 끝이에요. 손 놓으세요. 미안하지만 손 놓고 제발 이제 속지 말고 어, 잘 나가고 이름 믿고 떠있는 선생님이라 그래서 몇천만 원 갖다 굿하지 말고 그거 다 사기예요. 그러지 말고 올바른 선생님을 찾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드렸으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, 신부모님들도 어린애들 들어오면 돈만 빼먹으려고 눈 벌게 설치지 말고 본인 당신도 선생님도 힘든 길을 걸어왔잖아. 걸어왔으면 그 어린 것들 불쌍한 것들 좀 살려주시라고요. 답이 됐습니까?
네네.
어, 모자람도 얘기해서 또 얘기해 줄게요. 요거도 뭐고도 할 수 없다. 그 오늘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거는 제대로 된 신선생님 신명을 찾아주실 줄 아는 분들 차례차례 신명을 내려주실 줄 아는 신부모님을 찾으세요.
네.
제발.
네.
어, 모르면 저한테 전화하세요. 가르쳐 줄게요. 네.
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